통일 시대를 준비하는 법률가. 그런 사람이 만일 우리 주변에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9년 4개월을 검사로 근무하다가 2020년 8월 검찰을 떠나 법무법인 산지에 합류한 최기식 변호사의 이야기입니다. 하이로펌 그분이 알고 싶다. 오늘은 이 최기식 변호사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서울시 도봉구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입니다. 통일의 마중물을 길러낸다는 이념으로 학생들에게 통일을 교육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최기식 변호사가 강사로 초대되어 강단에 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통일되고 합쳐질 수 있을까? 뭐 그런 것들 궁금해하는 학생들 우리 최기식 변호사님 앞으로 초대하고 환영하겠습니다.
강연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그게 지금 북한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인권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죠? 통일 왜 하냐고. 왜 우리 땅 너네들이 다 가져가냐고 얘기하겠지. 통일 잘 안 되겠죠. 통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통합이잖아, 통합.
학생들의 호응도가 심상치 않은데요. 사뭇 빠져든 표정들입니다.
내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어떻게 이런 강연이 마련된 것인지 담당 교사의 말을 들어봤습니다.
네, 저희 학교는 기독교 학교인데 저희는 이제 통일 세대를 키우기 위한 것도 저희 학교의 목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통일 교육을 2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네, 그 일환으로서 이제 통일을 실제적으로 삶에서 준비하시는 분을 모시고자 이제 최기식 변호사님께 연락을 드려서 모셨습니다.
최기식 변호사님과는 어떻게 알게 된?
네, 저는 사실 이제 교사이긴 하지만 이제 통일 이후에 교육 통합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석사 과정을 하면서 독일에 직접 가서 이제 독일 독재 청산, 베를린에 위치한 독재 청산 재단에 가서 인턴십을 하면서 이제 그때 제가 국제회의를 담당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한국에서 한 팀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안에 최기식 변호사님도 계셨고, 이분은 통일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좀 특별하신 분이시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알고 보니 이제 통일을 준비하시는 법조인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베를린에 가게 됐던 이유가 통일을 준비하기 위한 어떤 교육자가 되고 싶어서 갔었는데 그 동질감도 느끼고 그리고 뭔가 유대감도.
그러니까 통일을 준비하는 교사와 통일을 준비하는 법조인, 즉 통일과 신앙을 매개로 하여 맺어진 특별한 인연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최기식 변호사가 탈북민을 형제요, 이웃으로 여긴다는 걸 파악할 수 있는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최기식 변호사를 찾아온 이분. 얼굴에 웃음꽃이 가득한데 과연 무슨 사연일까요?
저는 이제 북에서 좀 아주 시골 탄강에서 살다가 이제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고 군복무도 했고 또 노동당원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떤 계기점이 와가지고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변화가 좀 온 거죠. 그래가지고 탈북을 했었고, 제가 이제 한국에 온 지가 뭐 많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작년도 1월 말에 이제 하나원을 수배해서 나왔거든요. 나와가지고 심리적으로 엄청 좀 머리가 아팠어요. 쉼터, 이제 겨울에 한겨울에 1월 달에 이제 쉼터에 머물게 되었고, 이제 나에게는 선배이기도 하고 먼저 오신 미국에서 오신 이제 누님을 한번 알게 됐어요. 알게 돼서 얘기를 하는데, 아, 내 사건을 한번 맡아주셨던 분이시기도 하고 성공적으로 아주 잘 이긴 싸움을 했었고, 그리고 성품으로 볼 때도 이 하나님을 이제 아주 존경하고 이제 하나님을 받드는 그런 분이시고, 검사 그런 데서 성무부장 이런 아주 높은 급에서 일하신 분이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성무부장이 뭔지는 뭐 문구는 내가 알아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어쨌든 대단하신 분이시로구나 하고 따뜻하신 분이실 것 같다 하는 느낌은 가졌어요. 그래서 전화 연락 밑에 한번 만나 뵈었었거든요. 와, 탄복했어요. 환하게 웃으시면서 어이구 하면 되는 거지. 어이구 하면 되는 거지. 막 친구하고 싶은 분이세요. 형님과 같은 분이시고. 맞아요. <laughs>
제가 사법시험 준비할 때에 특히 마지막 그 1차 시험을 4번 떨어지고 5번째 시험 준비할 때에 매형도 돌아가시고 또 형님도 경운기 사고로 많이 다치셔서 식물인간 직전까지도 가고 그러면서 제가 사실 시험을 포기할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정말 그 마지막 남은 일주일 동안 특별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셔가지고 제가 한 번도 합격하지 못한 1차 시험을 합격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2차 시험을 1년 만에 다시 합격하고 나서, 아, 이거는 내가 잘나서 된 시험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저에게 선물로 주신 법조인의 자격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법연수원에 가서 아, 내가 그럼 도대체 뭘 통해서 이 선물로 받은 법조인의 어떤 자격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사법연수원에 갔더니 통일법학회라는 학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통일이라는 단어가 그때 제 가슴속으로 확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법무관 3년을 지나면서 아버지하고 이제 그 마지막 제대할 때는 이제 진로를 정해야 되니까 아버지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아버지는 제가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나는 18살 때 일본에 강제징용 다녀왔고 네 엄마나 내는 아무런 학교 초등학교 문턱에도 못 가봤고, 그리고 또 할아버지한테 받은 밭도 70평이 전부라서 나는 소작농으로 너희들 6남매 키웠는데 나도 자식 키워가지고 면사무소에 가서 면서기들한테 자판기 커피라도 한 잔 얻어먹고 싶다. 그러니까 꼭 판검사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의 그 기대를 저버릴 수가 없어서 아, 내가 나중에 독일로 유학을, 검사가 되어서 독일로 유학을 가서 통일법무과 검사도 하고 과장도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검사를 지망하게 됐고, 정말로 독일로 연수를 갔다 오고, 또 그 이후에 독일 베를린에 외교관 자리가 생겼어요. 법무협력관 자리가 생겨가지고 거기 가서 2년간 또 외교관 생활을 하고 통일된 독일을 많이 보고 왔죠. 근데 귀국하자마자 또 법무장관님이 통일법무과장으로 발령을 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다시 또 중앙지검 부장을 마치고 제가 통일법무과장 할 때 준비하려고 했던 북한인권기록보존소가 법무부에 만들어졌었어요. 그래서 북한인권기록보존소장으로도 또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아버지가 원했던 그런 검사의 길과 또 제가 원했던 통일 전문가의 길을 검찰에 들어와서 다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 꿈은 이제 퇴직하고 정말 하고 싶은 일은 노아의 때와 같이 또 이집트의 7년 대기근의 때와 같이 갑작스럽게 통일이 온다면 그 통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북한 주민들과 함께 어우러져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통일 정책들, 법 제도들을 미리 준비해 놓는 것, 그것이 저의 마지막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앙지검 발령을 받았는데 6개월 공판부 검사를 마치고 다시 공안 일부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야, 공안부에 가서 북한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이제 갖게 됐죠. 그래서 2006년도에 처음으로 가서 만난 사건이 1심의 간첩 사건이었어요. 그게 뭐냐면 386 소위 운동권 세력들이 민주노동당을 친북 정당화하려고 시도한 그런 간첩 조직이었는데, 그걸 또 사건 수사를 하고 2008년도에 남북공동선언 실천연대라는 사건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북공동선언 실천연대는 6.15 남북공동선언을 빙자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북한 조직과 접촉하면서 남한 사회를 혼동을 일으키려고 했던 그런 조직이었단 말이에요. 이적단체였는데 그 두 사건을 수사하면서 왜 내가 바로 통일법무과로 가지 않고 공안부 검사를 하게 된 것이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만약에 공안부 검사를 하지 않고 그대로 통일법무과의 검사를 했다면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 그냥 교류협력만 더 강조하는 그런 검사가 됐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간첩 사건과 이적단체 사건 수사를 하면서 아, 북한은 굉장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대상, 또 다른 경계해야 될 대상으로서 제가 어떤 뭘 하면서 균형, 밸런스를 대북 어떤 관련된 생각들을, 어떤 정책들을 준비할 때에 균형 감각을 갖출 수 있었던 게 저는 공안검사로서의 경험이 저에겐 큰 도움이 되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독일 외교관 생활 2년은 제가 지원해서 간 곳이거든요. 일부러 통일된 뮌헨에서 1년간은 연수하는 시간이었고, 외교관으로서 베를린에서 2년간 통일된 독일을 본다는 거는 저에겐 정말 벅찬 어떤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2년 동안 있는 동안에 특별히 구동독 지역을 많이 돌아다녀 봤죠. 동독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고 동독 주민들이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 통일에 대해서. 그래야만 우리도 북한 주민들을 잘 끌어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동독을 돌아보는 한편 그때 독일 통일 전문가들을 대사관에 초청해서 한 10분 정도를 저희들이 모셔가지고 계속 강연을 듣고 질문을 하고 그걸 우리가 책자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이제 제가 기획을 했었는데, 그때 뭐 그 독일 그때 연방은행 총재를 하셨던 분이나 또 그 마지막 동독의 국방부 장관을 하셨던 분이나 이런 분들을 모셔가지고 독일 통일에 대해서 많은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죠.
독일 통일 공부를 하면서 콜과 같은 그러한 위대한 정치적 리더도 있어야 되고, 서독과 같은 그런 부강한 경제력도 필요하고, 또 동독 내에 자생하는 그런 민주적 역량, 1989년 5월 달부터 시작된 동독 혁명을 이끌었던 동독 주민들의 역량도 또 필요하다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아버지 부시, 미국 대통령 부시와 같은 그런 우방의 그 지도자가 영국과 프랑스 통일을 반대하던 영국과 프랑스를 설득해 나가던 그런 우방과의 국제관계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때 고르바초프의 어떤 개혁과 개방 정책이 어떤 동독에서 시위를 진압하려고 할 때에 어떤 그런 동독 시민들을 억압하지 않고 그 혁명을 그대로 일어나게 했던 그런 고르바초프와 같은 그런 사람도 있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그것을 다시 우리나라에 대비시켜 보면 정말 통일시대의 국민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그런 정치적 리더십이 필요하고, 그 다음 우리나라 경제가 훨씬 더 발전해야 북한을 끌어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미국과 같은 또 우방의 도움도 필요할 것 같고, 또 중국의 어떤 도움도 북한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매우 중요한 중국의 리더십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러한 것들, 우리 통일을 어쩌면 내심으로 반대할 일본이나 러시아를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국제관계, 외교관계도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죠. 그러면서 모든 그 동독에서 귄터 사보버스키라는 동독 공보관이 1989년 11월 9일 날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그날 외신 기자들 앞에서 동독 시민들의 그 혁명 상황에서 여행 자유화 조치를 발표하는데, 그때 귄터 사보버스키가 이태리 기자의 질문을 받고 지금 즉시 이 법안이 유효하다고 얘기하는 바람에 그날 동베를린 시민들이 전부 그 베를린 장벽으로 다 이제 몰려가게 돼가지고 그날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우연적인 어떤 사건과 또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모자이크가 하나로 딱 맞아떨어질 때 통일 상황이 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통일 준비가 지금 뭐로는 우리가 남북 교류 협력을 하고 하지만 현안으로 보이지 않는 이 통일 준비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그래서 정부 부처가 같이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지금까지 연구했던 통일 자료들을 꺼내놓고 이것이 과연 남북 통일 상황에 맞게 디자인된 건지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이제는 맞춰보고 그걸 준비해야 될 때가 이제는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의 전문성을 확인할 수 있는 단서들을 직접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가 검사이던 시절 보도된 내용들도 놓치지 않아야 했습니다. 또 다른 단서들을 얻을 수 있을지 그가 근무하는 사무실을 직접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현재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한 법무법인 산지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요게 참 재미있는 게 제가 9년도 10년도 그때 대검 미래기획단 연구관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황철규 미래기획단장께서 우리 검사들이 경제사건 수사를 잘하면 좀 이렇게 외부에서 상을 이렇게 주는, 그렇게 해서 한번 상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제가 기획을 했거든요. 우연히 이게 이제 저한테도 기회가 온 거죠. 저는 이 상을 목표로 하진 않았어요. 이건데 2015년 중앙지검 총무부장 마치고 형사 5부장으로 이제 발령이 나서 갔는데 마침 폭스바겐이 그때 그 배출가스 조작 때문에 고발이 돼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검사장님께 말씀드려가지고 이 사건 수사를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하여튼 수사가 잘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폭스바겐이 배출가스를 조작했다라는 것을 이제 밝혀내기도 했고, 정말 독일 본사 임원이 한국에 와서 검찰에 와서 한국 국민들에게 사과하는 사과문도 발표하고, 예, 또 문 사진 <laughs> 이거는 제가 2020년 이제 8월 말에 <clears throat> 이제 사직하겠다고 글을 저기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올렸죠. 올리고 나니까 윤석열 총장님이 부속실을 통해 가지고 퇴직하기 전에 올라와서 차나 한잔 하고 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검찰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또 이제 통일과 북한 문제 전문성이 있으니까 계속 변호사 하면서 그 분야를 좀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고, 이게 이제 총장님 방문하시는 분들한테 주는 아마 기념품이었던 것 같아요.
검찰을 나오시면서 굳이 법무법인 산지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고민을 많이 했죠. 고민 많이 했고, 또 대형 펌도 생각을 했었고, 그런데 아마 대형 펌에 가면 제가 하고 싶었던 그 탈북민들을 돕는 그런 그 변호 활동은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마침 그 산지 우리 이영경 대표님하고 크리스찬 모임에서 이제 그 전부터 한 5년 전부터 모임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 권유도 있었고, 또 산지란 이름 자체가 어떤 기독교 정신으로 또 세워진 법무법인이고 해서 저도 야, 여기 가서 내가 과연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참 불안함도 많았지만 여기 왔고 산지 식구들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한 2년 가까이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세간의 마포 데이트 폭력 사건으로 알려져 있는 황혜진 양 사건이에요. 그게 벌써 작년 추석 전에 어머니하고 외삼촌하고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셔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같이 어머니하고 외삼촌하고 아버님하고 같이 피해자 쪽에 변호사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사건을 보고 또 CCTV 동영상을 돌려보고 이러면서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고, 경찰에서 이제 검찰로 사건이 송치되고 난 다음에 저희가 맡게 되었는데, 아마 그때 추석 전에 사건이 송치되고 또 코로나 상황 때문에 남부구치소에서 피의자를 잘 소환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검찰에서도 수사 기간이 20일이나 되었지만 시간이 많지 않았고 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소환이 자유롭지 않은 상황에서 그래도 조금 우리 피해자 쪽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너무 조금 부모님들이 이거 궁금해하시는 이런 부분들 저런 부분들 좀 확인해주고 조사해주고 했으면 좋겠는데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쉬운 상태에서 부모님들은 이것은 상해치사는 아니다. 이거는 적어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행위다. 또는 적어도 이 수영 강사로서 구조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피의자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실신해 있는 상황에서, 의식이 소실되어 있는 상황에서 분명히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뭐 심폐소생술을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112 신고를 하다가 그만두고 112 신고도 거짓으로 신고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분명히 이건 부작위한 살인이다 라고 우리가 많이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검찰 수사 과정에서 충분히 다뤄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재판에 갔어도 1심 재판에서도 그러한 것들이 충분히 좀 다뤄지지 못한 상태로 이제 징역 7년이 선고되면서 1심이 이제 끝난 거죠. 그래서 항소심이 진행되면서 법의학자들도 저희들이 정인으로 부르고 또 사실조회도 부르고 또 부검의도 부르고 또 아버지도 법정에서 증언하고 어머니도 진술을 할 수 있게 하고, 그래서 이 과정을 지켜보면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정말 우리 사회가 또는 우리 국가가 또는 정부가 한 사람의 생명에 대해서는 적어도 그 생명의 무게만큼 떠나보내는 예우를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유가족들이 원하는 그러한 수사와 또 확인과 또 법정에서 충분히 그런 심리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어쩌면 떠나버린 딸과 남아있는 가족들 사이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수사해주고 최선을 다해서 재판해줌으로써 남아있는 자들도 회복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치유될 수 있다는 것들을 많이 생각했었어요. 근데 이제 거의 1년이 다 됐거든요. 그 피해자가 이제 사망한 시점이. 그 과정에서 특히 이제 항소심 과정을 통해서 아버지나 어머니나 또 외할머니나 이런 가족들이 많이 회복되어져 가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이 재판이라는 것들, 또 변호사가, 또 특히 유가족 측 변호사가 어떻게 또 피해자 쪽을 도와줄 수 있는지 저도 많이 배우게 됐고, 또 조금이라도 가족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시간들이 아마 꽤 오래 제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게 검사였을 때와 또 변호사였을 때가 조금 달라요. 다른데 처음에 법과대학에 들어갔을 때에 그 김일수 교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사랑과 정의를 겸비한 법조인이 되어야 된다. 특히 검사에게 그런 게 가장 요구가 많이 된다고 생각했었어요. 피의자를 조사하면서 실체적 진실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찾고 그거 실체적 진실을 찾기 위해서 정말 밤을 새우고 노력하고 애쓰고 하지만 정말 피의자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없이는 도무지 그 사건 수사는 저는 실패한 수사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1심의 간첩 사건 수사할 때도 정말 미력하지만 그때 그 우리 안창호 재판관님이 저희 차장이셨는데 정말 피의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수사하라고 해서 정말 서울중앙지검 지하 주차장에 아침에 차를 세워놓고 그 안에서 피의자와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던 그런 시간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정말 검사로서 그런 사랑과 정의를 갖춘 그런 검사로 기억되기를 바랬었고, 변호사로서는 정말 의뢰인과 함께 울어주고 의뢰인의 그 법률적인 문제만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그 가슴에 응어리졌던 그 아픔까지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변호사로 이제 기억이 되고 싶고요. 그걸 이제 한 단계 더 뛰어넘어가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또 다른 사명, 탈북민을 잘 보듬고 그 다음에 통일을 잘 준비해서 법적으로, 정책적으로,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말 부강한 나라가 되어서 정말 세계 가난하고 소외된 민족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되는데 조금이라도 제가 법률가로서 기여할 수 있는 게 제 마지막 이제 법조인의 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분이 알고 싶다 제작진이 만나본 최기식 변호사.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20여 년 검사 생활을 뒤로하고 현재는 법무법인 산지에서 통일시대를 바라보는 그의 삶과 철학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